님들, 부자들이 요즘 십억 들고 하이닉스 대 삼성전자 중에 뭐 사는지 알고 있었음? 다들 이걸로 고민 많이 보이던데 내가 뭔지 싹 다 알려줄 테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지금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를 두고 사람들이 제일 많이 묻는 질문이 뭐가 더 좋아 보여요? 이거거든. 근데 그건 틀린 질문이야. 진짜 질문은 앞으로 누가 구조적으로 돈을 더 잘 벌 수 있는 위치에 있냐 이거야. 과거 실적만 보면 하이닉스가 압도적인 건 맞아. 이 분기 하이닉스는 영업이익 구 점 이조, 삼성 반도체는 고작 사천억. 심지어 상반기 누적 기준으로는 십오조 넘게 차이 났어. 근데 이 수치는 결과일 뿐이고 부자들은 지금부터 시작될 미래 먹거리의 크기를 보고 돈을 박아. 하이닉스가 요즘 강한 이유는 단순히 반도체 사이클이 좋아서가 아니야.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에서 가장 중요한 메모리가 뭐냐면 에이치비엠삼이야. 그런데 이걸 제대로 공급할 수 있는 회사가 세계에 딱 두 개밖에 없어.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근데 문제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이 시장의 육십이 퍼센트를 장악했고 삼성전자는 겨우 십칠 퍼센트야. 그것도 품질 이슈 때문에 엔비디아 테스트조차 제대로 못 통과했었지. 즉 지금의 하이닉스는 에이아이 시대에 없으면 안 되는 부품을 독점 공급하고 있는 거의 유일한 회사야. 이건 단순히 반도체 잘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 생태계의 실탄 창고야. 게다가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십이 단 에이치비엠이 본격 양산되는데 이건 더 고사양, 더 고가로 수익률이 훨씬 높아져. 하이닉스는 이미 이쪽도 개발 끝낸 상황이야. 그러니까 지금 하이닉스는 단기 실적도 잘 나오고 중장기 수요도 확정적이고 제품 경쟁력도 일 등이야. 반대로 삼성전자는 왜 이렇게 실적이 안 나왔냐고? 일단 메모리는 하이닉스한테 밀렸고 파운드리 쪽도 적자가 계속 쌓이고 있었거든. 근데 이번에 진짜 큰 한방 터졌지. 테슬라랑 이십이조 팔천억짜리 계약 맺었어. 이게 단순 계약이 아니라 삼성 파운드리의 기술력을 시장이 공식 인정했다는 거야. 이제부터는 티에스엠씨만 쓰던 기업들이 삼성 쪽도 눈 돌리기 시작한다는 뜻이야. 게다가 삼성은 에이치비엠사도 샘플 출하 시작했고 미국 테일러 공장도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 가동이야. 지금 삼성은 아직 숫자로는 증명 안 됐지만 에이아이 칩 생태계에 들어갈 수 있는 입구를 확보한 상황이야. 그래서 결론은 이거야. 하이닉스는 지금 수익이 보장된 자리, 삼성전자는 성장 시나리오가 열리는 구간. 부자들은 이걸 감으로 고르지 않아. 하이닉스에선 칠에서 팔 할 받고 삼성은 반등 신호 뜨면 바로 비중 늘려가는 식으로 포트폴리오 짜는 거야. 이건 단순 비교가 아니야. 돈의 흐름이 어디로 가는지를 읽어내는 구조 싸움이야. 그러니까 너도 지금부터는 누가 피이알 낮고 누가 싸 보이냐 이런 시선 말고 앞으로 삼 년 동안 누가 계속 돈 벌 구조냐 이 관점으로 보기 시작해야 돼. 그게 진짜 부자들이 십억 들고 보는 시선이야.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